로스트 썬더를 몇 팩을 살 거냐면은 정확하게 50팩을 구매를 하고요. 되나? 안 되네요. 50팩을 구매를 하고 50팩을 개봉하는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로스트 썬더라고 하는 부스터 팩 자체가 국내에 발매된 페어리 라이즈, 초폭 임팩트, 아직 나오지 않은 그 신뢰 스파크 이 세 개의 팩이 합쳐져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나오는 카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개봉을 해보면서 어떠한 카드들이 나오는지 좀 살펴볼 거예요. 제가 원하는 카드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 메타몽 프리즘 스타를 가지고 싶기 때문에 하나씩 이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미리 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렇죠. 썬더 마운틴이랑 마그카르고가 바로 같이 <laughs> 나와줬습니다. 이거는 마그카르고 GX의 경우는 지금 아직 국내 발매가 안 됐는데 이 카드가 현재 그 불덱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 카드예요. 그래서 특성은 덱 위를 넘겨가지고 에너지를 붙이는 카드, 이제 에너지 카드면은 그 붙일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, 기술의 경우는 이제 기본 불 에너지를 trash하면서 그 강수 곱하기 50 데미지를 추가하는 두파팡과 비슷하죠. 근데 두파팡은 로스트 존으로 보내고 얘는 이제 trash로 보내는 그런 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다음에는 썬더 마운틴은 이제 전기 포켓몬에 필요한 기술에 필요한 코스트를 전기를 하나 줄여주는 아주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죠. 계속 쭉쭉 넘겨봅시다. 하나 나왔어요. 아고용이 안 나와서 아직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, 오! 두파팡! <laughs> 슈레가 나왔습니다. 느낌이 좀 좋아요. 지금 아직 팩이 한 30팩 가까이 더 남았을 텐데 느낌이 좋네요.
레어 포켓몬들이 잘 나오지 않는데, 아쉽게 마기라스가 HR로 나왔습니다. 만족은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한번 뜯어볼게요. 그래서 이제 기대가 돼요. 두 장이 뒤집어져 있으면은, 오! 오! <laughs> 공박사가 슈레가 나왔어요. 이거는 이제 많이 쓰는 카드죠. 제인을 대신해서 많이 쓰는 카드고, 진화 포켓몬들의 기본체의 경우는 체력이 60인 카드가 많기 때문에 많이 <laughs> 사용을 합니다. 아쉽게도 이게 교환 불가 팩들이라서 트레이드를 못하는 게 조금 아쉽네요. 그리고 투코도 나왔습니다. 투코. 이런 포엘 카드가 한 장 확정으로 나오고, 오! 게노섹트. 이 친구는 특성으로 도구를 두 개 달 수 있습니다. 그 옛날에 XY 블럭에 세타 더블이었나? 그 고대 능력이라고 나왔던 그거를 이제 특성으로 달고 나오는 경우고요. 두 장 정도 나왔던 것 같고, 세 장 정도 나왔던 것 같거든요. 네 장인가요? 얘기하자. 두파팡? 두파팡이 지금 두 장이죠. 이러면 슈퍼레어랑 해서. 잘하면은 두파팡 하나 더 뽑으면은 두파팡 덱도 짜볼만 할 것 같은데요. 일단 마지막 카드까지 개봉을 할게요.
마지막 팩은 과연 안 나왔습니다. 그럼 이러면은 제가 준비한 50팩은 전부 끝이 났고, 개인적으로 원하던 메타몽이 한 장은 나와줘서 다행인데 두파팡이 장수가 약간 모자르고, 그 다음에 아고용의 경우는 한 장밖에 없었죠. 아고용의 경우는 한 장밖에 없고, 기라티나의 경우도 장수가 약간 모자르고, 그랑블루도 장수가 약간 모자르고, 로스트마치도 장수가 약간 모자르고, 전체적으로 <laughs> 덱을 짜기에 장수가 약간씩 다 모자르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아쉽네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한번 마치고, 다음에 제가 이제 로스트 썬더 카드들이 나왔으니까 트레이드를 하던지 팩을 더 추가로 개봉을 하던지 덱을 준비해서 다음에는 로스트 썬더 영상으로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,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